A darkness that will swallow the dawn.
Night is dark.
You're not half as clever as you think you are.
안녕하세요. 미드를 칠 분 만에 요약해서 콕콕 집어주는 뇌섹녀 이다지입니다. 오늘은 왕좌의 게임 시즌 원을 콕콕 집어드릴 텐데요. 자, 그럼 칠 분 만에 요약 들어갑니다. 집중하시고 미드 요약은 저 이다지만 믿으라니까요. 왕좌의 게임 줄거리를 한 문장으로 말하면 아주 간단한데요. 왕의 자리를 둘러싼 일곱 개 가문의 전쟁입니다. 일곱 개 가문 중에서 주요 네 개 가문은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드래곤 문장의 타르가리엔 가문, 숫사슴을 상징하는 바라테온 가문, 사자를 상징하는 라니스터 가문, 마지막으로 다이어울프를 상징하는 스타크 가문이 있습니다. 드라마의 공간적 배경은 웨스트로스라는 가상의 지역입니다. 자, 여기까지 왕좌의 게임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시즌 원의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이야기는 북쪽 윈터펠의 스타크 가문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스타크 가문은 미지의 세계인 북부를 관리하는 가문입니다. 북부에는 야인 와일들링과 백귀인 화이트워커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막기 위해 사람들은 장벽을 세웠습니다. 바로 그 수비 장치를 지키는 역할을 하는 가문이 스타크 가문인 거죠. 이곳의 영주가 네드 스타크인데요. 완고하고 명예를 중시하는 인물입니다. 그의 아내 캐틀린, 장남 롭 스타크, 산사 스타크, 아리아 스타크, 브랜 스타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자 존 스노우. 이야기의 배경인 웨스트로스는요, 우리 지구와는 다르게 여름과 겨울이 십수년을 주기로 변해요. 스타크 가문은 몇십 년 동안 계속될지도 모르는 혹독한 겨울을 대비하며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왕인 로버트 바라테온이 네드를 직접 찾아와서 왕의 핸드가 되어달라고 부탁하죠. 핸드가 뭐냐고요? 지금으로 말하면 국무총리를 생각하면 됩니다.
Should we begin? Oh, but I'm afraid the same cannot be said of here.
그러니까 왕을 대신해서 국가의 중요한 직무들을 처리하는 직책이에요.
My brother instructs us to stay.
왕의 핸드가 되면서 네드는 두 딸 산사랑 아리아를 데리고 수도 킹스랜딩에 오게 되죠. 그런데 지금 킹스랜딩은 왕비를 배출한 라니스터 가문이 득세 중입니다. 당연히 충직한 신하인 네드는 눈에 가시겠죠. 그럼 어떻게든 밀어내려고 하겠죠.
라니스터 가문이 네드를 제거하기 위해 온갖 술수를 벌일 무렵 네드는 왕실의 중요한 비밀 하나를 알게 됩니다. 바로 왕자인 조프리 바라테온이 왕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럼 조프리 왕자는 누구의 아들이냐? 왕비와 그녀의 쌍둥이 오빠 둘 사이에 근친상간으로 태어나게 된 아이라는 거죠. 딱 봐도 여러분, 왕의 아들이 아닌 게 티가 나죠. 보시면 왕쪽 바라테온 가문은 다들 흑발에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왕비 쪽 라니스터 가문은 모두 금발에 예쁘고 잘생긴 수려한 외모를 가졌잖아요. 네드 스타크는 이 사실을 알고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 고심 끝에 왕의 동생인 스타니스 바라테온에게 이 사실을 알려요. 하지만 이 무렵 왕은 무력하게 죽어버리게 되고 왕비 쪽의 권력을 완전 장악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제거될 위기에 처합니다. 특히 왕의 충직한 핸드였던 네드 스타크는 음모의 덫에 걸려서 역모죄로 체포됩니다. 왕자 조프리와 결혼할 예정이던 네드의 딸 산사는 어떻게든 아버지 목숨만은 살려야겠다고 판단합니다.
Business for the king and the council with Sansa. I do.
그래서 왕이 된 조프리 앞에 무릎을 꿇고 사정을 해요. 제발 아버지를 죽이지 말아달라고 말이죠.
As it please your grace, I ask mercy for my father.
한편 킹스랜딩이 이런저런 멘붕의 시간을 겪고 있는 동안 왕좌에서 쫓겨났던 타르가렌 가문은 다시 도약해보려고 애쓰는 중입니다. 일단 이 가문은 거의 다 숙청이 되고 남은 왕족의 혈통은 단 둘뿐이에요. 오빠인 비세리스와 여동생 데너리스. 이들은 용의 후손이라는 어마어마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빼고는 실제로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오빠 비세리스는 야만인 기마민족, 북방민족이죠. 도트락에게 자신의 여동생을 주는 걸로 그들의 군대를 얻으려 합니다. 그런데 예상과 다르게 동생 데너리스가 도트락의 지도자인 칼 드로과 진정으로 사랑에 빠지고 자신을 이용하려고만 했던 오빠 비세리스를 없애버리죠. 자, 데너리스는 점점 놀라운 능력을 발휘해서 아무것도 없던 황야에서 기적을 일으킵니다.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지 궁금하시죠? 시즌 투에서는 왕자를 둘러싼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여러 명의 사람들이 진정한 왕은 나다! 라고 외치면서 킹스랜딩을 향해 돌진하고 있어요. 네드 스타크의 장남 롭 스타크는 아버지의 원수를 갚고 동시에 여동생들을 구해야 한다는 불타는 의지로 남쪽을 향하고 있고요. 죽은 왕의 동생 스타니스 바라테온은 새로운 왕 조프리가 형의 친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적통인 자신이 왕위를 이어야 한다며 군사를 모아요. 위협받는 킹스랜딩의 라니스터 가문은 위기의 철왕자를 지키기 위해 사방팔방으로 대책을 마련합니다. 과연 라니스터 가문은 왕좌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왕좌를 둘러싼 흥미로운 갈등들, 그리고 엄청난 스케일의 전쟁씬들을 담고 있는 시즌이는 다음 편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해요. 다시 만나요. 유플릭스 무비 유료 가입자는 왕좌의 게임 시리즈 일과 이 편을, U+ HDTV와 U+ 티브이지에서는 시즌 일에서 사 편 전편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빨리 예습 복습하셔야겠죠?